선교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우리 선교사님은 어느 지역이죠? 나라?
어, 저는 남아공입니다.
국가? 남아공.
남아공화국.
남아공화국. 아, 제가
네. 아니, 저, 저기 만델라 하면은 잘 알더라고요.
예.
만델라 대통령.
근데 제가 제가 그쪽에 안 가봐가지고 잘 몰랐어. 예.
네.
자, 우리 선교사님 이번에 한국에 나오신 지 이제 얼마나 되셨어요?
네, 지금 어, 한 사 개월 넘었습니다.
사 개월.
네.
남아공화국 가고 싶지요?
네.
<laughs> 이번에 한국에 어떻게 안식년으로 오셨나요?
아니에요. 제 홀로 계신 어머니가 네, 구십일 세신데 네.
어머니 때문에. 예. 네. 아무튼 그 우리 선교사님은 남아공 쪽으로 이제 전문가가 다 되신 것 같아요. 간단하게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네. 진짜 이곳에 있어도 진짜 이십사 시간 우리 어머니한테 너무 좀 죄송하지만은 그렇습니다. 제가 몸은 여기 있어도 남아공이 제 더 오히려 집 같아요. 거기가 오히려 더 고향 같고 <laughs> 한국은 다니러 오는 것 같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곳에서 어, 벌써 이십팔 년째 참 거의 한국에서는 초기 선교사죠.
음.
근데 하나님이 너무나 신실하시게 그곳에서 하나님 저를 어린아이 하나로 시작해서 개척교회를 직접 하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하고 특별히 선교교회, 남아공을 통한 세계 선, 그 남아공을 통한 세계 선교에 딱 그 비전을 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그때 시작으로는 구원도 모르는데 이 세계 선교가.
음.
근데 하나님은 너무나 신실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퍼즐 맞춰가는 것처럼 아닌 것 같고 막 정말 포기하고 싶고 어렵고 그럴 때 하나님 그 말씀, 이 하나님의 살아있는 그 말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씀이 이 세상 천지가 없어져도 하나님 말씀은 변함이 없고 진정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이 선교, 그래서 저는 한마디로 진정으로 뭐 아프리카 사람이든지 한국 사람이든지 뭐 영국 사람 누구라도 진정으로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이 복음에 증인되는 삶, 그것이 참 중요한 것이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하나님 저에게 이미 체험케 하시고 남아공에 가서 조금이나마 하나님 저에게 주님의 마음을 좀 나눌 수 있도록, 참 기독교가 사 세기가 넘는 그런 나라인데도 실제로 너무나 이런 복음에 이런 선교에 이르기까지는 많이 이렇게 좀 열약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조금이나마 하나님 저를 사용하셔서 불가능한 가운데에서 선교교회로 처음부터 저는 의자 빌려가면서 잠비아에 선교를 하게 하셨고, 보츠와나에 제가 이제 하루 갔는데 하나님도 교회를 세우게 하시고, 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면 너무 감사하죠.
예. 예, 우리 선교사님 저 태권도 선교를 위해서 사범을 위해서 한 삼십 년 기도하신 것 같다고 얘기 들었는데, 예, 지금도 태권도 사범님 필요합니까?
어, 네, 약, <laughs> 네, 너무나 우리 그, 그곳에서 우리 청년들이며 어, 이런 아이들이 이런 이 체육에 너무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축구를 너무 좋아하는데 제가 보면서 아, 이런 태권도 선교를 통해서 조금 그 훈련을 좀 잘 시키면은 이들에게 앞으로 이런 후세, 다음 세대 우리가 세우는데 많은 유익이 있을 거라고 참 생각합니다. 특별히 이렇게 선교로 비전을 가지신 그런 우리 선교사님들, 이 태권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분들 계시면은 선교에 너무나 유익할 것 같습니다.
예, 사단법인 세계 태권도 선교협회 우리 김희도 사무총장님, 어, 남아공 쪽으로 빨리 사범 준비시켜서 우리 선교사님 돕는 역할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신봉수 사범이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교사님.